안녕하세요. 장생도라지TV 도사랑입니다. 자, 오늘도 어김없이 <laughs> 산행을 왔습니다. 저기 그리고 저기 보이면 하얗게 절벽지 드문드문 보일 거예요. 저는 이렇게 소나무 드문드문 있고 이렇게 절벽지 이루어진데 이런 데는 자주 공략하는 편인데요. 여기는 뭐 하발지부터 약간 음지 쪽으로 대단합니다. 골이 저 끝까지요. 오늘은 저쪽이 안 잡히네. 저 멀리 저까지 아마 공략을 한번 해볼까 싶습니다. 아마도 <laughs> 무릎이 <laughs> 성치 않을 듯 싶은데요, 오늘은. 자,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소나무 드문드문 소나무가 있고 이렇게 바위로 이렇게 형성이 된대. 그리고 햇빛이 오전 햇빛 약간 넘어가는 이런데 데가 제가 공략을 하는 데예요. 님들도 잘 기억해 놨다가 겨울 산행은 약간 빽빽한 소나무 밭보다 바람이 잘 통하고 소나무가 드문드문 바위 있는 그런 데를 공략하시면 가능성이 많습니다. 하지만 발품을 많이 팔아야 된다는 거 <laughs> 잊지 말아 주시고요. 자, 장생도라지TV 오늘도 Let's go 합니다. 산지 가서 <laughs> 또 좋은 도라지나 뭐 다른 약초들이 있으면 영상 올리겠습니다. 자, 이동 중에 요거 보세요. 요게 도라지 싹대 바위쯤에서 이렇게 이탈이 돼 있어요. 싹대는 그렇게 크진 않은 싹대거든요. 근데 지금 도라지가 어우 미가 잘 나왔습니다. 요게 지금 찾았거든요. 요게 내두, 내두가 검었습니다. 요게 그리고 턱수가 이렇게 해서 요 정도에 이제 도타기가 됐어요. 도타기가 됐으니까 다시 밑으로 하나 달아가지고 이렇게 지금 턱수미 이렇게 펼쳐지고 있고요. 요쪽으로도 이렇게 작은 거 해서 요건 턱수, 요쪽도 턱수겠죠. 이렇게 해서 마무리 한 상태거든요. 자, 요거 잘 빼내서 작품되면 영상 올리겠습니다.
자, 방금 요 싹대 하나 봤던 거 완벽하게 꺼냈습니다. 자, 완전 <laughs> 잔미까지 완벽하게 빼냈어요. 이것도 담금주는 굉장히 이쁠 것 같아요. 한 70호나 73호 정도 선택해서 담금하면 이쁠 것 같습니다. 여기도 오래 묵었어요. 이거 보시면 여기가 이게 도태된 자국이거든요. 그 옆으로 해서 턱수가 이렇게 살려고 이 녀석도 하나 내린 것 같아요. 내도 좋고 요까지는 시커먼합니다. <laughs> 자, 이렇게 시작하자마자 당금 이쁜 거, 담금주 이쁜 거 한 뿌리 채취했습니다. 이쁘네요. 출발이 좋긴 한데요. <laughs> 계속 산행해야죠. 자, 요거 잘 가방에 넣고 또 이동하겠습니다. 자, 이 판자리는 완벽하게 복구해 놓고 이동할 거예요. 자, 멋집니다. 준수한 도라지, 작품 도라지 한수했습니다. 이동할게요. 자, 장생도라지TV 도사랑입니다. 자, 이동 중에 이거 보세요. 싹대가 하나, 오, 이거 봐. 여기 둘, 오, 이거 보세요. 이게 하나짜리면 되게 좋을 텐데. 오, 세 개, 요거 또 네 개, 네 개, 다섯 개. 오, 이거 보세요. 무려 싹대가 5개입니다. 이렇게 지금 이탈이 됐어요. 와, 이거 보세요. 이렇게 많습니다, 싹대가. 야, 이게 하나짜리면 오, 대박이겠죠, 이거? 이거 보세요. 와, 싹대 이렇게 있습니다. 이탈이 돼가지고. 와, 요거 작년 묵은 때, 오, 이렇게 많아요, 지금 싹대가. 이거 보세요. 그리고 얘들이 다 지금 묵은 때거든요. 이거 보세요.
야, 이거 한번, 아, 이거 하나짜리면 대박일 것 같은데. 와, 이거 보세요. 싹대가 한 주먹입니다. 한 주먹. 자, 저쪽 위에도 싹대가 하나 걸쳐 있는데, 여기 잘 찾아볼게요. 와, 이거 잘 찾아봐서 내두나 찾게 되면 영상 올릴게요. 와, 싹대 대박입니다. 자, 방금 싹대 지금 하나, 싹대는 한 6개 정도 될 것 같아요. 이거 보세요. 싹대가 한 주먹입니다. 한 주먹. 와, 대박입니다. 근데 이거 보세요. 찾았습니다. 이게 지금 싹대 한 6개, 5개짜리 있거든요. 와, 내도 어마어마합니다. 이거. 아, 이거 같은 시간 많이 걸릴 것 같아요. 와, 저 밑에까지, 지금 요 밑에 요거까지 같이 붙었어요. 얘랑. 이거 내도 보세요. 와, 단단합니다. 여기도 있고요. 와, 움직이질 않아요 지금. 와, 대박. 이거 시간 많이 걸릴 것 같아요. 자, 천천히 <laughs> 대물예감 채취해 보겠습니다. 자, 장생도라지TV 도사랑입니다. 자, 엄청난 지금 <laughs> 아유, 쇼 대물을 캐고 있습니다. 싹대 6개짜리인데요. 자, 여기 잔미까지 지금 끝마무리까지 보이시죠? 완벽하게 지금 채취를 하고 있어요. 야, 이렇게 해서 지금 중간 정도 채취를 했는데 녀석도 지금 아직 반도 아직 채취 못했어요. 이렇게 나가 있고요. 얘도 살리면 멋질 것 같고요. 뒤까지 저까지 파서 해야 될 것 같고, 요게 지금 이거 보세요. 내두가 엄청납니다. 싹대가 지금 싹대 자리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여기 다 붙은 거예요. 지금 도라지 이렇게. 와, 이 보세요. 이 보세요. 대단합니다. 완전 초대물 도라지 작업하고 있어요. 이것도 꽤 걸릴 겁니다. 지금 시간이. 여기도 하나 갔고요. 이쪽도 도라지 올라갔고, 여기도 지금 다 잔미가 저기까지 올라가 있어요. 아직 여기 죽은 확인도 못했고요. 아, 멋집니다. <laughs> 이대로도 엄청나죠? 이렇게 손 떨리면서 작업하고 있습니다. 미 하나하나 살리려고, 끝까지 살리려면 시간이 진짜 많이 걸리거든요. 요거 지금 요까지 이렇게 작업하는데 한 시간 반이 좋게 걸린 것 같아요. 천천히 작업해서 완벽하게 꺼내가지고, 자, <laughs> 완벽하게 꺼낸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장생도라지TV 도사랑입니다. 이야, <laughs> 여러분들 엄청난 초대물을 꺼냈습니다. 무려 싹대 6개짜리. 아, 지금 한 5시간 정도 이렇게 채취를 했어요. 아, 대단한 작품이 나왔습니다. 어마어마합니다. 와, 이거 보세요. 미 완벽하게 살렸고요. 되도록이면 바위에 좀 들어간 것도 있는데 그런 것들은 최대한 살려봤습니다. 이거 보세요. 와, 머리 무게 상당하고요. 싹대 6개짜리 초대물입니다. 이거 보십시오. 와, 대단합니다. 저거 이제 위쪽으로 간 거 한 뿌리만 마무리하면 되는데 여기서 영상 마무리 하려고 이렇게 영상 올립니다. 와, 대단한 거 캤습니다. 우와, 이거 보세요. 감탄이 그냥 나오네요. 싹대 6개짜리 초대물입니다. 와, 무게감도 대단합니다. 이렇게 엄청난 대물을 캐냈습니다. 자, <laughs> 요거 잘 마무리해서 이제 하산할게요. 너무 힘듭니다. 절벽지 매달려서 지금 5시간 동안 사투를 하고 있어요, 이놈하고. 야, 구독자 여러분 고맙습니다. 초대물 장수도라지 한수하고 하산합니다. 감사합니다.